네, 안녕하세요. 닥톡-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최지은입니다. 지금 오늘 올라온 문의 글은 시험관 3차까지 진행하신 분이고, 착상은 안 되셨고 나팔관 한쪽이 막혀 있으시고 또 한쪽은 난관수종이 생기신 상태세요. 그래서 난관수종의 물을 빼고 나서 다시 이제 임신 시도를 해야 된다, 이런 상황이시고, 그 사이에 몸을 좀 추스리면서 이제 한방치료를 계획하신 것 같습니다. 한 달 정도면 기간이 짧습니다. <laughs> 짧고 보통은 생리주기를 한 3번 정도 보고 치료를 하는데요. 이분께서는 난관수종이 어느 정도 사이즈가 있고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지만 그런 한방치료를 받으시면서도 수술을 해야 되는 상황이면 수술을 하시고 계속 꾸준히 한방치료 병행해서 짧게는 3개월, 길게는 한 6개월 정도 몸을 좀 회복하는 치료를 받으시고 그 다음 시험관 4차 시술이 되겠네요. 시술을 한번 해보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. 보통 난관에 수종이 생겼다는 것은 난소 주변부가 많이 힘들어하고 지쳐있다라는 의미로 볼 수 있는데, 이런 부분은 보통 산부인과에서는 직접적으로 물을 뺀다든지, 그래도 이제 수종이 자꾸 커지는 경우라면 수술을 할 수밖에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부분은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라면 받으시면서 받고 나서 다시 이제 난소 기능 회복이라든지, 이분께서는 착상에도 문제가 있으셨기 때문에 착상에까지 도움이 될 수 있는 한방치료를 같이 병행해서 받으신다면 임신에 성공하지 않으실까, 그렇게 좋은 방향으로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보통 치료는 내 몸이 변하는 데는 3달 정도는 걸린다고 보시고 가까운 한의원에 한번 가셔서 상담을 받아보시도록 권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